마지막으로 천지개벽 동구경제 지역공약 여섯 번째, 제가 좀 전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다섯 가지 공약을 추진하게 되면은 동구는 사람과 돈이 모이는 이런 새로운, 어, 창조 신도시가 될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 물동량이라든지 사람이 움직, 움직이려고 하면은 결국은 교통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추진해야 될 사업이 첫 번째는 일 호선의 경우에는 지금 동촌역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어, 휴노믹시티를 연결해서 이시아폴리스 쪽으로 또 필요하다면은, 어, 팔공산 동화사 쪽으로 연결하는 일 호선 지선을 새로 신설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늘도시에서 시작해서 파티마병원 앞으로 해서 신암동을 거쳐서 경북대학교 근처를 해서 과거에 구도청이 있었던 지역을 포함하는 새로운 노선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미 지난번에 교통 인프라에 관련되는 사항은 정책 토론회 또는 전문가 토론회를 이미 거쳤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때도 여러 가지 인프라에 관련되는, 어, 노선이 제안이 됐습니다만, 어, 새로이 이 공약이 다 실천이 됐을 때에 어떤 노선이 더 필요할 건가, 어떤 노선이 더 바람직할 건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전문가들 토론과 또 지역의 여러 환경, 어, 검토를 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야 될 사항입니다. 자, 제가 이제까지 말씀드렸던 여섯 가지 큰 프로젝트를 하게 됐을 때에 과연 시간은 얼마나 걸리고 거기에 필요한 재원은 어떻게 할 건가 하는 부분들이 사실 궁금할 겁니다. 첫 번째, 시간에 관련되는 사항은 단기적인 프로젝트는, 어, 바로 추진을 할 사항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여기에 대해서는, 어, 대구시의 교통 관련되는 사항 또 지역 개발 관련되는 계획에 반영을 하면 될 겁니다. 그런데 새로이 종합계획을 추진할 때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문가라든지 또는 관련되는 뭐 국제 공모도 저는 필요하다면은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종합계획을 수립을 하고, 그렇게 종합계획을 수립을 했을 때에 엄청난 재원이 들어갈 겁니다. 이 재원에 관련돼서는 제가 누굽니까?
기획재정부 예산실장, 기획재정부 차관, 제십구 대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위원, 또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활-, 활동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비 관련되는 사항은, 어, 예산 그리고, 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또 기획재정위원회 이렇게 국회 활동을 하면서 예산을 확실하게 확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구 대 때도 류성걸에 대해서 일 많이 했다, 일 잘한다, 또 예산 많이 따왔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평가에 걸맞게 이 동구경제 관련된 지역경제, 지역공약은 확실하게 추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필요한 경우에는 새로이 제도적, 법적 그런 장치가 필요하다면은 법률을 개정을 하고 또 필요하다면은 지역개발 관련되는 법을 제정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우리 동구가 이 프로젝트, 이 공약이 추진됨으로써 사람과 돈이 모이고 또 역동감과 생동감이 확실하게 나타날 수 있는 천지개벽 동구경제의 창조경제의 중심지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류성걸 화이팅! 감사합니다.